그렇게 하면 얘들이 키가 커도 어, 뭐 다른 작물들이 자라는데 그늘이 지지 않으니까, 일단 키가 큰 옥수수는 조금 밭 뒤쪽으로, 어, 또 키가 좀 호박이나 이런 것들은 어, 다른 작물을 덮지 않도록 밭 앞쪽이나 음, 언덕 쪽으로 이렇게 이제 배치하는 것도 어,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어, 복숭아의 열매가 맺혔습니다. 작년에 벌레 때문에 얘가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한 복숭아 나무인데 올해 꽃이 피고 열매도 진짜 많이 열렸더라고요. 그런데 저번 주에 또 너무 많이 달면 얘가 자라는데도 아직까지 이제 제 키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더 자라야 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서 열매를 많이 따줬습니다. 그래서 열매를 딸 때 좀 위쪽에 있는 것들은 따고 좀 아래쪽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달리도록 이렇게 해라 하고, 한 가지에 뭐 한두 개만 달도록 해라 하는데 지금도 상당히 그래, 어, 이제 이 년 차밖에 안 됐으니까 어, 이렇게 지금도 좀 많은 편이죠. 올해는 뭐 이걸 따서 먹겠다는 그런 생각은 버리고 나중에 좀 더 크면 더 이제 따줘서 어, 오히려 좀 건강하게 자라는데 어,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나무가 뭔지 아시나요? 음, 이 제피나무인데 지금 제피 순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산초랑 차이는 여기 가시가 이렇게 있으면 요거는 제피나무거든요. 어, 얘가 칡넝쿨에 치여가지고 거의 거의 막 죽어가는 상태였는데 작년, 재작년 이렇게 밭을 정리하면서 칡넝쿨도 베주고 하니까 좀 제법 튼튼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아직 뭐 열매는 맺히지 않는데 이게 제피나무가 또 보면 열매가 맺히는 나무가 있고 이게 암수가 다른 건지 또 열매가 안 맺히는 제피도 있더라고요. 얘는 아직까지는 열매가 없어서 또 안 내치는 나무가 아닌지 모르겠는데, 일단 요 새순일 때는 이게 따가지고 음, 이걸 약간 간장하고 설탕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먹기도 합니다. 부드러워서 이거 새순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작년에도 그렇게 했다가 다 먹지도 못하고 또 버리기만 하고 해서 어, 올해는 그냥 크게 자랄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둘 생각입니다. 얘가 아까 말했던 머루포도, 머루포도인데 순이 이제 새로 올라오고 작년에 이렇게 컸던 어, 요 순이 다 말랐습니다. 여기서부터. 어, 그리고 이제 새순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뭐 이게 일 년이 지났는데도 굵기가 또 얼마 되지 않고 머루포도가 잘 번지고 잘 자란다고 했는데 좀 생각보다는 좀 잘 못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두 그루였는데 이 나무에도 이 순이 조금씩 여기, 어, 보이는 것 같긴 한데, 어, 세력이 그렇게 좀 왕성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옆에는 도라지가 작년에 비해서 많이 번졌습니다. 잡초도 많고 뭐 얘들이 더 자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의외로 자리를 이제 좀 잡아서 이 년째인데 음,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얘가 꽃이 피더니 아마 이렇게 심기로는 이만큼은 심지는 않았었는데 아마 자기들끼리 또 수분이 되고 해서 뭐 씨앗 같은 게 좀 이렇게 번져서 그런지 거의 요 부분은 이제 도라지 밭이 돼 가네요. 도라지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, 부추 같은 경우도 그렇고 또 뭐, 뭐, 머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한번 심어두면, 음, 심어두면 계속 이렇게 자기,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커주니까, 어, 이런 것도 이제 텃밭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